네, 오늘도 유지없이 새벽에 기상을 합니다. 네, 얼른 준비하고 나가야 되겠죠. 네, 다시 집으로 들어옵니다. 네, 차키를 안 갖고 나갔어요. 네, 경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대전에서 유명한 순대집인데 심야 영업을 하지 않네요. 네, 사무실 도착해서 카약을 매달고 다시 약속 장소로 향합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새벽부터 슬로프가 많이 복잡합니다. 네, 무사히 잘 인계해주고 다시 사무실로 복귀합니다. 자, 오늘 아침은 라면입니다. 아침을 잘 안 먹는데 오늘은 먹어야 됩니다. 오늘 할 일이 많아요. 불편해. 네, 바로 내일 안동에서 오픈 이전이 있습니다. 원래는 오늘 좀 일찍 가서 연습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먹고 사는 게 뭔지 저는 당일 코스로 이렇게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네, 어느 정도 준비를 마쳤습니다. 뭐 이건 별거 아니고요. 냉장고에 보니까 오이가 있어서 너무 더워서 깎아 먹는 겁니다. 휴식도 좀 취하고 잠을 좀 자야 되는데 큰일입니다. 네, 다시 카약을 회수하러 갑니다. 네, 회수하고 돌아오는 길인데 주말이라 그런지 길이 좀 막히네요. 자, 이렇게 오늘 일과를 마감합니다. 자, 집에 도착했습니다. 네, 저녁은 오면서 먹고 왔습니다. 네, 왜냐하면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네, 다만 몇 시간이라도 좀 자야 됩니다. 네, 하지만 결론은 잠을 거의 못 잤다는 거. 제가 9시 정도에 누웠는데 잠이 안 옵니다. 네, 차라리 그래서 일찍 가서 현장에서 좀이라도 눈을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나가봅니다. 힘들어요. 자, 말 많은 정모씨 같이 갑니다. 왜냐하면 요번 게임은 오픈전이라 2명에서 가족관계는 3명까지 탑승이 가능합니다. 네, 이제 배를 달고 안동으로 향합니다. 아, 피곤해요. 날 새고 가는 겁니다. 결론은. 네, 드디어 안동에 입성을 했습니다. 네, 대회장 가기 전 마지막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요기를 합니다. 네, 드디어 주중교입니다.
네, 2023년 LFA 오픈 2전 네, 시작합니다. 네, 국기에 대한 경례 개식합니다.
왕관 어디 갔어? 왕관.
네, 현재 랭킹 1위입니다. 윤땡땡 프로. 네, 부럽습니다. 네, 자, 이렇게 다른 선수분들은 네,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출발번호가 너무 늦어서 아직까지 여유가 좀 있습니다.
79번 최정수.
네, 출발번호 79번. 네, 잠시 대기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출발합니다. 네, 연습도 못하고 네, 출발번호도 너무 늦습니다. 네, 막막합니다. 네, 어디로 가야 될지. 자, 그래서 중하류권에 있는 초shallow권과 hump를 한번 네, 첫 목적지로 정하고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달린 영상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만큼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이 없다는 거죠. 네, 많이 불편합니다. 예, 옆에 있는 정대영 선수 예, 너무 빨리 간다고 뭐라고 자꾸 합니다. 가뜩이나 승질나 죽겠는데 예, 언제 한번 빠쳐야 되는데 이거. 아. 네, 마력수의 한계입니다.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이렇게 첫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예, 유수구역상으로 뭐 중하류권 정도 되는 곳입니다. 네, 좀 shallow가 많이 산재되어 있는 네, 그런 포인트입니다. 네, 표층은 예, buzzbait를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크랑크로 네, 바닥도 긁어 보았지만 네, 예상대로 네, 쉽지가 않습니다.
나의 배스는 어디에 있는가? 어려워. 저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네, 날씨가 너무 더워서 네, 옷도 좀 벗었습니다. 네, 좀 썰도 좀 풀고. 네. 저쪽으로 갈까? 그런 내용이겠죠. 갑니다. 아니구나. 이제 다시 상류로 올라갑니다. 예, 내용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예, 다시 상류로 올라갔습니다. 네, 드디어 입질이 왔습니다. 네, 또 우연치 않게 또 랭킹 1위 윤땡땡 프로가 또 옆에 있었네요. 하여튼 포위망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예. 2023년 오픈 이전 네, 첫 곡입니다. 네, 랜딩에 성공을 했습니다. 다행입니다.
좀 해.
네, 웃고 있어요. 네, 좋다는 거죠. 네.
나오고 있어?
이후 네, 더 이상의 고기는 없습니다. 아, 진짜 힘들어요. 고기가 이렇게 안 나올까? 하지만 또 잡아오시는 분들은 또 잡아온다는 거. 네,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아, 네, 낚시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살아 움직이는 물고기를 잡는다는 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아요. 네, 어떤 분들은 뭐 낚시가 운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 낚시는 운이 거의 없습니다. 네, 특히 이 토너먼트 게임은 더 그렇죠. 내가 배를 타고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가서 내 방식대로 낚시를 하기 때문에 네, 운이 없습니다. 네, 그만큼 내가 이 필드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네, 끊임없는 노력이 있어야 네, 좋은 네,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또한 만약에 낚시가 운이었다면 저는 이런 토너먼트에 나가지를 않습니다. 저뿐만이 아니에요. 네, 모든 선수분들이 다 똑같을 겁니다. 네, 이게 바로 팩트입니다.
네, 이렇게 경기를 종료합니다. 아, 진짜 참 멘탈 나가요. 계측 해야 되나? 아, 해야죠.
그냥 가 이렇게.
그냥 가.
물도 필요 없어.
네, 우리 정대영 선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 진짜 참 어려워. 아유, 하여튼 별로야. 네, 이렇게 이틀간의 일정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 그냥 한숨만 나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전국에 계신 혼자 사시는 남성분들 힘내시고요. 자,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